Dali gamsung channel의 달리입니다. 집에서 가끔 파스타를 해먹는데 남편이 그때마다 피클을 찾아요. 안 샀는데 어떻게 했어요? 엄마가 무를 챙겨주셨는데 마침 피클 만들어 보겠다고 사뒀던 피클링 스파이스까지 있어서 저녁 먹고 우리 집 남자들 티비 볼 때 후딱 만들어 봤어요. 무는 껍질 깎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저는 길쭉한 스틱형이 좋아서 그렇게 잘랐어요. 이렇게 길쭉한 게 먹을 때도 좋더라고요. 무는 하나 전부 사용했어요. 무만 넣기 아쉬워서 오이도 준비했어요. 오이는 껍질을 벗기지 않기 때문에 깨끗하게 세척 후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. 오이는 약간 두껍게 잘라주세요. 집에 오이가 하나뿐이라 하나만 넣었어요. 여기에 파프리카도 넣어주면 색도 예쁘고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라주면 재료 준비 끝입니다. 피클 만들 때 이 비율만 기억하시면 돼요. 이 대 일 대 일. 무 하나 기준 물 오백 밀리리터, 설탕 이백오십 밀리리터, 식초 이백오십 밀리리터 준비해주세요. 먼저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고 설탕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요. 설탕 양은 조금 줄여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. 피클링 스파이스는 한 숟갈 넣어주세요. 대용량으로 사서 아낄 생각이 없어요. 소금도 한 숟갈 넣어주세요. 이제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 식초는 맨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설탕은 금방 녹아요. 집에 남아도는 월계수잎도 넣어봤어요. 피클링 스파이스나 월계수잎이 없으면 그냥 패스하셔도 좋습니다. 중간중간 숟가락으로 저어가며 설탕 녹여줬어요. 팔팔 끓고 설탕도 다 녹으면 불을 꺼주세요. 그리고 식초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. 처음부터 넣고 끓이기도 한다는데 이 방법이 정석이라고 해서 레시피대로 불 끄고 맨 마지막에 넣어줬답니다. 피클을 담을 유리병은 열탕 소독하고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그 안에 썰어서 준비해둔 무와 오이를 차곡차곡 넣어줍니다. 무 길이가 너무 길어서 빈 공간이 생겼어요. 다음부터는 저 길이의 절반으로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세 번째 유리병에 담는데 재료가 모자라서 다른 재료를 추가로 넣기로 결정했어요. 갑자기 등장한 도마. 냉장고에 있던 양파 꺼내서 숭덩숭덩 잘라줬어요.
유리병 가득 채우고 난 뒤에야 사라진 도마. 갑자기 청양고추도 등장했어요. 홈메이드는 내 멋대로 내 맛대로가 매력이니께. 유리병에 재료 다 채운 뒤에 끓인 피클물을 담아주는데요. 제가 진짜 멍청한 게 채반에 내용물 거르면서 넣어줬어야 했는데 그냥 부어버렸어요. 저처럼 그냥 다 넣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피클물만 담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. 제가 자꾸 내용물을 추가하는 바람에 피클물이 부족해서 또 만들었어요. 만들어 먹어볼까 하고 생각만 하다가 레시피가 간단해 보여서 만들어 봤는데 엄청 간단해서 이젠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상온에 하루 뒀다가 냉장 보관하면 되고요. 이, 삼 일 있다가 먹으면 맛있습니다.